자, 이백칠 번 갈게. 자, 넓이를 좀 쉽게 구하기 위해서 요 사대꼴 넓이를 S라고 잠깐 할게. S. 이거 넓이 그냥 S. 자, 이 넓이 에스 원, 이 넓이 에스 투, 이 넓이 에스 쓰리라 그랬는데 에스 쓰리 구하기 좀 더러워요. 그래서 에스 쓰리라고 하는 넓이는 S에서 어, 에스 원 더하기 S 뭘 빼면 되냐면 이를 빼면 되고, 근데 그 에스 쓰리의 두 배가 그냥 양변 이 곱하면 이 에스 쓰리가 그럼 이에스 마이너스 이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가 되는데, 근데 여기 이 에스 쓰리가 여기는 이 에스 쓰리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라고 했으니까 관계 이에스는 삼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가 되는구나. 그래서 에스 원, 에스 투 구하기 좀 쉬우니까 에스 원, 에스 투를 여기서 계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A를 알파 콤마 알파 제곱, 자, B를 이제 베타 콤마 베타 제곱으로 놓고 에스 원의 넓이를 계산해 보면 에스 원의 넓이. 자, 근데 알파가 음수기 때문에 이 길이가 마이너스 알파인 부분에 좀 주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에스 원, 에스 원, 자, 이분의 일, 어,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에스 투, 자, 이분의 일 베타의 세제곱, 근데 그거의 세 배가 어, 사대꼴비 두 배다. 이 곱하기, 자, 사대꼴비 갑니다. 자, 일단 높이의 평균, 그럼 이분의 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해주고, 그다음 높이 바로 베타 마이너스 알파 곱해준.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넓이식을 계산한 거거든. 그럼 먼저 일단 양변에 이를 곱한다 쳐. 이렇게. 그럼 왼쪽에 이제 베타 삼승 마이너스 알파 삼승인데 양변을 베타 빼기 알파로 나눠서 치고, 그럼 삼 곱하기 이제 뭐가 되냐면 삼 곱하기 어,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 자, 오른쪽은 이 곱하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이렇게 남게 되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알파 제곱 더하기 어, 삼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 영이라는 자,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하는 문제가 어, 나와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괜찮아요? 자, 근데 이제 알파 베타는 물론 얘랑 얘랑을 연립한 거라 어, x제곱 어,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사엠 마이너스 오는 영의 해고, 그러면 이건 알파 플러스 베타는 m이고 알파랑 베타랑 곱한 건 마이너스 사엠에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근데 얘가 지금 현재 어떤 형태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알파 베타를 더한 게 영이 되거든. 그럼 합의 제곱 m 제곱에서 곱 마이너스 사엠 마이너스 오를 한 게 영이 되는데, 지금 보셨지만 n값이 양수거든. 그럼 일하고 오하고 어디다 빼기? n값은 어, 여기다 빼기니까 오가 되게 된다 사실을 이렇게 어, 확인할 수 있네요. 그래서 이백칠 번 정답은 오. 정답 어, 확인.